요렇게 각이 서고 이제는 또 요렇게 각이 설 겁니다, 아마.
아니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 기각 아주 불편해 하셨습니까? 아니면 반가웠습니까?
그럴 반가울 리가
기각.
기각에 대해서
네, 반가울 리가 있냐고요? <laughs> 말실수하신 것 같은데.
아 그렇지 그 말 거꾸로 했어요.
사법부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독선과 독주에 빠졌던 대통령께 실무총괄 책임졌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파면 조치를 즉각 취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검찰과 한통속이 되어 이재명 대표의 구속을 열망했던 민주당 가결파 의원들도 반드시 외상값은 계산해야 할 것입니다.
네, 추석 전후로 가장 큰 정치 뉴스는 뭐 뭐니 뭐니 해도 이재명 대표의 영장 기각 뉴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어떤 민심을 좀 청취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김성회 소장님.
영장 청구와 관련돼서는 한동훈 장관의 말 바꾼 게 좀 웃겼죠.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는 뭐 확실한 증거가 있고 뭐 무조건 잡아놓을 수 있다는 투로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보통 5분 정도, 3분에서 5분 정도 국회 발언을 준비해 오는데 11,925자, 45분 분량의 논문을 들고 올라와서 다 읽으려고 하다 이제 제지당하는 상황이 연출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가면 무조건 구속이 될 것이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것은 구속은 사실 유무죄가랑 상관이 없는 건데 검사들이 마치 구속을 시키면 모든 게 끝나는 것처럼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 놔서 역으로 구속을 면하게 되니까 마치 이재명 대표가 무죄인 것처럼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생각을 하면서 이게 완전히 전세가 뒤집힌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고 나니까 한동훈 장관이 이제 와서는 아, 뭐 구속 여부가 꼭 유무죄를 판단을 가르는 건 아니다. 본인들이 여태까지 분위기 만들어 놓은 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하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야, 그 진짜 이재명이 아무 죄가 없는데 2년 동안 그렇게 사람을 괴롭힌 거야? 뭐 압수수색을 300번을 했다는데 어떻게 판사들이 그냥 풀어주나? 오히려 너무 지금 과장 광고를 검찰이와 법무부가 해놨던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냉정하게 판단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까 그 김종혁 위원장님이 만난 시민분들이 아, 왜 이재명 대표 못 집어넣어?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가령 뭐 한동훈 장관에 대한 아쉬움이라든지 이런 목소리도 같이 들어가 있던가요?
저한테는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없었는데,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들에 대한 불만들을 주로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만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저희 그 지지자들이 더 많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예 얘기 자체를 하지 않으니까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뭐 한동훈 장관의 말 바꾸기를 얘기하시지만 말 바꾸기로 따지자면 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는 얘기를 수없이 얘기를 하시다가 그다음에 계속 방탄을 하면서 나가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셨던 이재명 대표의 말 바꾸기가 뭐 가장 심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판결이라는 것은 우리가 축구를 하다가 오심도 경기 중에 하나잖아요. 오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 오심으로 보시니까?
네, 그리고 뭐
오심이라고 생각을 하시는군요.
<laughs> 네.
심판 몸에 맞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그 유창훈 판사님이 기각 사유로 얘기하신 걸 읽으면서 이게 저도 뭐 법조 기자를 했습니다만 그래도 상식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했고, 저희 지지자들이 만약에 그 판결문이 굉장히 냉정하고 합리적이라고 보였으면 아마 타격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네. 네. 아.
그런데 야, 판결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말이 돼? 술을 마시고 차가 움직였는데 음주운전을 안 했단 말이야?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로 봐서는 뭐 이재명 대표의 영장 기각에 대해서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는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저는 제가 그날 기각 난 날 아침에 제가 아침 라디오를 하게 됐었어요. 한 8시쯤 이렇게 가서 아침 라디오 하면서 제가 그냥 진행자한테 농담으로 설마 이걸 지도부가 김명수 사법부 탓을 하면서 이거를 변명을 할까요?
들었습니다.
국민의힘 당 지도부가.
네.
그랬는데 제가 방송 마치고 나오자마자 김기현 대표께서 이 모든 김명수 사법부 때문이다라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예지력을 갖춘 거라기보다는 이제 어떤 대응을 할지가 약간 패턴화가 되어버린 게 문제예요.
네.
근데 여기서 저는 가장 위험한 게 저도 선거를 치르면서 상대당인 민주당이 예전에 막 실책하고 이럴 때 보면요.
아.
선거 앞두고 두 가지가 뜨면 굉장히 불길한 징조입니다. 이게 무속이 아니라 그냥 진짜 선거 앞두고 두 개가 뜨면은 불길한 게 여론조사 부정, 판결 부정.
네네. 뭐죠?
아.
아.
근데 추석 때 일제히 무슨 기사가 쏟아졌냐면은 외람되게도 김종혁 위원장 과거에 계셨던 중앙일보 기사로 샤이 보수표에 기대가지고 이제 윤심 표 들어있다. 이걸 한번 기대해보자는 취지의 기사가 나왔었어요. 근데 이거랑 법원의 판결은 잘못되었다, 오심이다, 이거랑 결합되면요. 어디선가 많이 보던 장면들이 떠오르는 겁니다. 예전에 조국 장관에 대한 수사는 전부 다 잘못되었고, 그리고 여론조사 같은 것들도 실제 까보면은 우리가 이길 것이다라는 말들을 민주당이 많이 하면서 서울시장 선거에 들어갔었거든요.
네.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네.
박원순 시장께서 돌아가신 뒤에 선거니까 민주당이 후보를 내느니 마느니 갖고 다투는 상황에서 선거를 치렀었는데 이번에도 공교롭게 선거가 하나 있는데 여기도 귀책 사유가 사실 김태우 전 청장의 사퇴이기 때문에 나 내느니 마느니 갖고 싸우다가 뭔가 지금 나가게 된 상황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 강서구청장 이야기는 잠시 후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근데 제가 말한 것처럼 이
아, 예.
나누겠습니다.
뭐가 자꾸 겹쳐가지고 보이는 기시감 때문에 저는 이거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야, 근데 오늘 더 이상한 거는
예.
네.
요렇게 각이 서고 이제는 또 요렇게 각이 설 겁니다, 아마.
아니 근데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 기각 아주 불편해 하셨습니까? 아니면 반가웠습니까?
그럴 반가울 리가
기각.
기각된 발표.
기각에 대해서
네. 반가울 리가 있냐고요? <laughs> 말 실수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치. 그 말 거꾸로 했어요. <laughs> 지금 이제 우리 사회자께서 저를 유도심문을 해가지고, 예.
아니.
아니, 이제 제가 당연히 이제 민주당 일원이니까 당연히 이러한 사태 자체가 아주 불행한 사태죠.
네.
뭐 이거를 지금 영장 기각됐다고 해서 만세 삼창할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기쁜 상황은 아니고, 네.
어쨌든 이 상황이 어떤 해결의 일단락이 되기보다는 계속 진행되죠. 사법적 그 리스크 문제도 뭐 해결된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재판에서 이제 귀결이 될 테고.
법원을 가야
아, 재판 리스크.
예.
되니까.
네.
예.
이 이슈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이슈는 사실 이재명 대표 본인에도 지금 리더십이나 정치적 여러 가지 이미지에도 상처가 됐고, 또 저희 민주당도 결코 자유로울 수도 없고, 또 이를 한 검찰의 수사의 오남용, 과잉 수사라든가 별건 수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사실 만신창이가 된 거죠.
네. 아. 아, 검찰의 과잉 수사로 보시는 겁니까?
아, 당연히 만 2, 3년 동안 하면서 별건 수사도 막 남발했지 않습니까?
아.
민주당을 공격하는 국민의힘도 지금 말씀하셨듯이 터무니없는 거예요.
네.
판결이 뭐 김명수 사법체제라든가 또는 그 담당 판사의 성향이 어떻다든가.
네.
그거는 이미 성향이 어떻고 하는 거는 다 각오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건 심판한테 맡겨, 뭐 오심이든 저 뭐 정심이든 간에 그건 따라야죠.
네.
근데 지금 상황이 어느 정파도 승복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구속영장이 발부됐어도 기각됐어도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관련되는 검찰도 그렇고 한번 좀 돌아보면서 좀 이거를 빨리 수습하는 쪽으로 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야 된다. 알겠습니다.
저 딱
예.
아, 네.
한마디만 보태고 싶은데요. 이 판결이 나오기가 무섭게 일부 언론에서 보도를 했습니다만 정진석 의원의 사자 명예훼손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비방으로 유죄 판결을 했던 실형 판결을 했던 판사에 대해서 검찰이 내사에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의 예전에 썼던 블로그의 글, 뭐 사상 이런 걸 들여다보겠다는 건데 이게 진짜라고 한다면 사법부의 판사의 뚜껑까지 지금 검찰들이 열어볼 생각을 한다면 이건 정말 무리거든요. 그래서 검사들이 판사들의 생각까지 재단하려 들면 안 된다는 말씀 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상민 의원님께 진짜 오늘 저는 가장 궁금한 질문입니다.
아, 이거 아픈 질문인데.
정청래 최고위원이 체포동의안 가결표를 찍은 의원들과 관련된 발언이겠죠. 고름은 살이 못 된다. 외상값 치러야 할 때다. 이런 발언 나올 때마다 좀 불편하시겠죠?
좀 고약하죠.
아, 고약하다.
근데 이제 뭐 정청래 의원이 또 자신을 뒷받침하는 당내에 이제 여러 스펙트럼의 그 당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이제 소위 강성 지지자들이 요구사항이 빗발치듯 하니까 그거에 아마 팬 서비스 하는 거 아닌가. 예, 뭐 그 정도지.
아.
뭐 그게 고름, 또 색출, 뭐 이런 거는 아주 그 고약한 표현입니다.
네. 네. 아, 고약한 표현이다.
예, 그거는 뭐 좀 심하게 말하면 좀 품격 있게 얘기하면 좀 미개한 표현이에요.
예.
아니 뭐 그런 거 갖고 미개하다고 그러세요. 저는 예전에 천아용인 선거 지고 나가지고 기세 등등 해가지고 몇몇 사람들이 기자들한테 이준석은 허리를 꺾어서 부러뜨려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니 근데
그거 뭐 그런 말을 갖고 그렇게 뭐 산전수전 다 겪으신 우리 존경하는 이상민 의원님께서.
왜 저한테 눈을 아니 근데 저한테 왜 눈을 부라리고 얘기해요?
아니 저는 아니 민주당 되게 젠틀하네.
아니, 두 분은 동병상련 함께 해야 됩니다.
아니 여기는 막 허리를 꺾어버려야겠다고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예?
두 분은. 네. 두 분은 동병상련입니다.
지금 저
무슨 그런.
아니 근데
같은 비주류끼리 지금.
예.
아니, 죄송한데 그 당 대표까지 하신
아니
아니
분입니다.
아니 그래도 이제 쫓겨났잖아요.
전 들으면서 도대체 정청래 의원이 뭘 잘못했는지 뭐 품격 있게 표현하셨는데 고름 정도면은 저한테는 파내야 된다, 허리를 꺾어 부러뜨려야 된다 이런 거였어요.
궁금한 게 아니 질문 좀 합시다 좀.
예.
질문 좀 합시다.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뭐 이렇다 할 얘기를 아직 안 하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뭐 입장 표명을 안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 대표가 과연 어떤 입장을 취할지, 안고 갈 것인지, 소위 숙청을 할 것인지.
안고 갈 것이냐, 아니면 숙청할 것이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고 어떻게 할 거라고 예측하세요?
예, 김정일 위원장 어떻게 보세요?
아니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뭐 너무나 뻔하잖아요. 다 같이 안고 가는 게 제일 좋은 답이겠지만 그게 가능할 것이냐는 또 다른 문제니까 뭐 일단은 여러 가지 여론이라든가 눈들이 있으니까 일단은 그냥 가겠죠.
아, 네.
일단 가는 신용을 하겠지만 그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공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앞두고서는 가만 놔두겠습니까?
네.
뭐 거기 병문안 온 사람들 다 명단 적으라고 <laughs> 하신 분인데.
아, 공천 얘기에 또 그것도 표정이 또 안 좋아지는데. 아, 아이고 참.
아니 근데 이 국회의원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을 공천에 연연해 하는 것으로 하는 건 아주 지극히 그 하등동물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국민을 대표하겠다고 나서는데, 아니 근데
에이, 연연하잖아요.
네.
김종혁 그 위원장님 국민의힘이나 신경 쓰고 저희 당은 저희들이
네.
아, 너무 아프신가 봐.
알아서 할 거니까.
<laughs>
네.
예.
아, 이게 소위 가결파 문제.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재명 대표가 나와서 일성이 뭡니까? 대통령에게 협치 얘기하면서 영수회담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까? 전선을 정확히 그은 거죠. 전 이 문제에 집중할 거라고 보고요. 당연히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이재명 대표가 여당에게까지 손 내밀고 같이 활동하자고 하는 마당에 야당 내에서 숙청을 한다?
아, 네.
있을 수 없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옹색해지니까 이재명 대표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저게 쳐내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 신기한 해석까지 내놓는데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뭐 내가 너희들은 건드리지 않겠다 혹은 내가 다 파내겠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웃기는 얘기인 거고요.
아, 네.
아니 근데 저 우리 저 김성회 소장님은 친명파예요?
그런데 왜 최고위원이
저는 친명 반명으로 저를 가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친명?
저라면 맞는 겁니다.
제가 왜 누구한테 줄 서서 정치를 해야 됩니까?
양다리 걸치시는데 지금.
줄 설 자리도 없기도 하거니와요. 지금 말씀하신 정청래 의원 제가 잘 알기도 하고 제가 보좌관을 했지만 예.
민심에 국민의 줄 서야 됩니다.
특수관계인이죠.
그건 그것이고 정청래 의원 주장은 주장이지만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판단하고 움직이느냐를 봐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당내에서 무슨 숙청을 하고 혁신이 일어나고 이렇게 볼 문제는 아니고
아, 네. 아. 그러니까 대표하고 조율된 발언은 아니라고 보시는군요.
예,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예.
근데 다만 공천 과정에서 당원들이 각 지역에서 판단하겠죠.
네.
그런 문제를 지금 일부러 나서서 당대표가 누구누구는 싫어라고 말하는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부의 공격을 방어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실제로 그렇게 될까요? 저는 그 정청래 의원이 한 얘기 중에서 그 얘기 진짜로 공감을 합니다. 사람은 안 바뀝니다. 사람은 안 바뀌고 글쎄 이재명 대표가 그동안에 그렇게 포용하고 타협을 하면서 당을 이끌어 왔는지 아니면은 그렇지 않은지 그건 뭐 국민들이 알고 계신데 통합을 하자, 대탕평을 하자라고 얘기하는 건 정치적인 제스처잖아요.
네. 네.
뭐 민생 정상회담을 하자.
근데 그게 정치적 제스처인 줄 알면서도 협치에 단 한 발짝도 못 내미는 윤석열 대통령의 옹졸함이 돋보일 뿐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따가 저희가 또 준비가 되어
근데
예.
있습니다.
이상민 의원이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그냥 아는 사람 중에 누가 제 앞에서는 되게 좋은 얘기하고 뒤에서는 이상한 문자 보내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네.
믿지 마세요. 그러니까 앞에서 이재명 대표가 무슨 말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끝까지 공천 때 가가지고는 괴롭힐 것 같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왜 저한테 충고하시는 거예요?
김종혁 위원.
동병상련 아닙니까?
네.
<laughs>
자, 김종혁 위원장님.
동병상련이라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